제 기품에 매혹됐군요.
담비사냥.
앞길을 잘 살피십시오.
어이,
그리고 거친 멧돼지 엄니, 올가미와 새.
평온한 하루 되세요.
이 퀘스트는 좀 이따 하도록 하고요. 아, 아니다. 이것들을 해야지 아마 놀윙턴 영지로 갈 수 있게 될 거예요. 생각해보니까 이것들을 다 해야 돼요. 이거는 전초 퀘스트라 해야 됩니다. 모피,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시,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어? 아, 이거 그냥 던지면 되는구나. 아, 굴 하나에 하나씩밖에 안 나와? 너무한, 아, 잠깐만, 이거 매 잡은 거구나. 악사는 궁금한 거 있으실 때 언제든지 와서 질문하시면 돼요. 지금 이 전탱이나 이 보기처럼 이제 제가 부캐를 키우는 거는 제가 다는 대답을 못 해드려요. 제 전문 캐릭이 아니기 때문에. 근데 악사는 제가 거의 한 100에 99는 다 대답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매사냥 2마리 남았는데 저걸로 다 되겠는데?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오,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멧돼지가 한 마리가 더 없나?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유튜브 라이브도 오늘 시작을 하려고 그랬는데 유튜브를 키니까 방송이 터져버리더라고요. <laughs> 설정을 뭔가 잘못 잡았는지 방송이 그냥 확 터져버려가지고 유튜브 라이브는 시간이 약간은 걸릴 것 같아요.
무슨 일로 찾아오셨습니까?
유튜브하고 twitch를 동시에 방송을 하면 좋은데 잘 안 되더라고요.
앞길이 평온하기를.
안녕하십니까? 안전한 여행 되세요.
자, 퀘스트를 다 완료했고 보시면 이렇게 갑자기 얘기가 나오죠.
바람에 실려온 소문 없습니까?
기수 실종 사건, 안개내림 협곡 근처에서 멜리사 케니를 만나야 합니다.
행운을 빕니다.
아, 오리라 그러길래 순간 무지했는데 약초구나. <laughs> 방금 전에 약초 채집을 해놓고도 뭐지 이래가지고 아이템 이름 보고.
만나서 반갑습니다.
자, 트로그들이 에디를 납치했다고 하죠.
차분하게 나아가십시오.
자, 여기 붙잡힌 사우로 리스크까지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자, 다른 캐릭터 아니고 탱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좀 몰아줘도 안전해요. 괜찮아요. 딜러였으면은 갔겠죠. 아싸 빼고는.
대상이 없습니다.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어딨지? 아, 여기 있다.
요리법, 정체불명의 고기까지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근데 고기가 잘 안 나와요, 의외로.
대상이 없습니다.
지금까지 몹들 딴 거 다 잡았는데 여기 퀘는 한꺼번에 받아서 잡는 게 좋아요. 저처럼 이렇게 고생하지 마시고.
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정체불명 고기 이제 하나 나왔고, 보물상자 있네요. 보물상자도 열어주시고. 오, 뭐야 이거? 아, 이 토르톨란 이 보물상자 그냥 길 가는 거 모으면 돼요. 이 퀘스트는 그냥 길 가다 보물상자 열리면은 있으면은 그냥 계속 그거 까면 되거든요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그러면은 다 모아져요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요 윗라인은 좀 잡단 라인이 많아요. 잡단 라인이. 아무래도 이제 렙업 그런 요소도 필요하다 보니까 이 약간 조금 어거지로 좀 끼워 맞춘 게 없지 않아 있긴 해서. 자, 활기의 돌 하나 남았죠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그리고 혈계 전탱. 간식 가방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여기 있다. 여기 동굴 안쪽 깊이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아, 됐다. 구출. 이게 호의가 있던가?
야호! 안녕!
아, 다행이네요. 호의는 없네요. 다행이다.
제 기품에 매혹됐군요.
자, 군주의 부탁, 놀윙턴 영지로 가는 거죠.
행운을 빕니다.
결국에는 아까 요쪽 드러스트바 관련 제외하고는 요쪽 놀윙턴 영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 군주의 부탁이라는 퀘스트까지 오려면은 그 전초 퀘스트들을 해줘야 돼요.
근데 요 동네 오면은 또 퀘스트 많아요. 보면은.
아빠가 그러는데 어른도 무서울 때가 있대요. 당신도 그런가요?
아빠는 입만 열었다 하면 말 이야기를 하죠. 말을 타고 싶어는 하시는데 무서우신 것 같아요. 행운의 부적. 그리고 어마어마한 힘.
알았어요. 하지만 다시 돌아올 거죠?
저 말들이 보이십니까?
안전제일.
놀라운 짐승이지요.
저거는 약간 좀 서브라인이고요. 일단 메인 라인은 여기 노링턴에게 대화하는 거예요.
놀윙턴 승마와 사냥축제, 놀윙턴 승마 축제에 온 것을 환영하오.
어우, 아재 능력 3.
아직 준비 중이지만 부디 와서 축제에 참여하길 바라오. 거절은 거절하겠소.
거절은 거절하겠소. 자, 축제 즐기기 마음껏 즐기세요. 마구간 방문.
안녕하십니까? 늘 바다를 바라보세요.
그리고 식료품 가게도 가봅시다.
자, 이것저것 구경 좀 하시겠습니까?
아니요, 안 해요. 안 해요. 안 합니다. 그리고 여기는 행운꼬리 그거고요. 요 위쪽에 이제 마구간, 아니 그 대장장이하고 여관 있어요. 금광고 거친 목단. 이것도 약간 좀 서브라인이에요. 거친 목단 같은 경우에도. 그리고 요쪽에 오면은 이제 그리핀 지점이 이렇게 존재를 또 해요. 현상수배, 인력극구. 잠시만요. 일단은 여관주인한테 말하고요. 그리고 바로 옆 이제 뒤쪽이었나? 대장장이가? 뒤쪽이네요. 대장간이 여기 뒤쪽에 있어요.
대충 만든 물건이란 없답니다.
잡템이 또 많이 쌓여 있으니까 이렇게 팔아버리죠.
언제든 들르세요.
아주 좋아.
마음껏 즐기시오. 됐고요. 초급 승마술.
모험으로 가득한 이야기.
이것 좀 어려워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. 이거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일단은 말 올라타고
불티란 기수들에겐 전투 기량도 중요한 역량이지. 노를 표적 삼아 작살 실력을 증명해 보시오.
일단 요거 자체는 쉬워요. 타격하는 것 자체는 이제 별로 어렵지가 않은데
거친목 단원들이 자신들이 가장 좋아하는 올가미 발사기를 보여주었다더군. 말을 탄 채로 발사기를 사용해 날아다니는 비행선을 격추해 보시오.
올가미 그리고 이렇게 비행선 됐죠.
희귀한 녀석들인 만큼 점수를 더 많이 주지.
울타리 뛰어넘기도 그냥 스페이스바 누르면 돼요. 어려운 거는 없어요. 근데 하나하나 놓고 보면은 안 어렵거든요.
그대는 타고났구먼, 친구.
잠시만요. 눈이 따가워가지고. 하나하나만 놓고 보면 어려운 건 없어요. 근데 이게 모든 게 복합이 된다? 그때부터 머리 아파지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약간 좀 재밌는 버프가 있어요.
먹고 마시고 질레와 쿠퍼는 정말 합이 잘 맞는군.
실력을 보여주시오. 보여줘.
이 지역 내에서는 쿠퍼를 타고 얼마든지 돌아다녀도 좋소.
쿠퍼를 타고 공연을 시작해 점수를 최소 150점 이상 획득해야 합니다. 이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시간이 돌기 시작해요.
시작하지. 준비. 시작!
근데 그냥 이렇게만 하잖아요. 그러면은 이 제한 시간 내에 이거를 절대 하지 못해요. 이게 방법이 보시면은 이 울타리를 넘잖아요. 그러면은 짧은 시간이지만 획득하는 점수가 추가가 있어요.
비행선을 내보내겠소.
이거를 계속 올리면서 공격 띄워주고 공격하면은 점수 올라가는 거 보이세요 지금? 요 버프가 끊어지면 안 돼요. 끊어지는 순간 이게 점수가 날아가죠.
비행선을 내보내겠소.
한 번에 122점,
하하, 멋지군.
189점. 금방이죠.
그대로만 하시오. 비행선을 내보내겠소.
이게 점프해서 요 버프만 안 끊어지고 그냥 때리기만 해도 돼요. 비행선은 사실 이거를 돌려서 확인해가지고 막 보는데 어렵거든요. 그냥 울타리 유지만 하면서 저거만 맞춰주면 돼요.
아주 좋아.
선인장만 맞춰줘도 표정만 맞춰줘도 쉬워요. 말 데려오기.
집처럼 생각하고
왠지 이런 거 업적 있을 것 같은데 퀘스트 없나?
주렁주렁. 아, 이게 나중에 있네요. 나중에 존재를 하네. 자, 로즈 데려오기. 로즈는 여기 저택 앞에 있어요. 로즈를 탔더니, 아, 이 영상 처음 본다. <laughs> 잠깐만, 이거 하스스톤 음악 아니야? 이거 하스스톤 음악인데? 자, 경보종이 울렸죠? 아, 로즈는 빨라요.
딱 맞춰왔군, 친구. 트로그 놈들이 공격하고 있어.
자, 여기서 트로그를 잡는데, 자, 보면은 쿠퍼에 올라타서 잡으라고 써있어요.
정말 오래간만에 너무나도 재미있는 축제가 될 것 같군.
뭘 도와드릴까요?
쿠퍼를 타고 트로그들과 한판 해보시오.
사내 전투 꿀피리를 이용해 꿀티란 8명을 공식합니다.
쿠퍼가 전투에 큰 도움이 될 것이오.
늘 바다를 바라보세요.
근데 아마 사실 이게 그냥 말해서 내려서 해도 되긴 될 거예요, 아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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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5명을 하라고? 이걸 5명을 하라고? 와, 이건 난이도가 좀 있는데? 던지고 묶고 던지고, 이걸 동시에 5명을 하라는 거잖아. 던지고. 아, 근데 얘네가 땅에 끌려다니면서 죽어버리는데? 얘네가 땅에 끌리면서 죽어버려 그냥.
안녕하십니까?
자, 그리고
놀윙턴 승마와 사냥축제에 온 것을 환영하오.
아직 무기 템렙이 높이 안 올라가니까.
집처럼 또 해냈구먼 친구여. 잘했소. 친구여, 그대는 내 아들뿐만 아니라 나의 축제도 구했소.
자, 보시면 내부의 적, 놀잉턴 영지의 업적이 완료가 됐죠.
이건 앞으로 수년은 회자될 사건이요. <laughs>